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승부처 해보여드리겠습니다. 어제 금요경마는 A급 승부처에서 다시 한번 기쁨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서울 오경주였는데 화랑스카이, 최은경 기수를 대가리로 서던조이, 복승식 262.9배짜리 주력 마권으로 때릴 수가 있었고, 아까운 거는 삼복승식에서 11을 좀 세게 보는 상황이었는데 삼복승식으로 얘를 때리지를 못하고 다른 말을 선택을 해가지고 너무 아쉽더라고요. 이게 1500배인가요? 1400배가 나왔죠? 그게 좀 아쉬웠고요. 삼복 좀 믿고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 이걸 드릴 수가 있었는데 A급 아까웠고, 그리고 마지막 승부처도 너무 아쉬웠어요. 운주뜸을 노렸었는데 야, 선행 나가길래 됐다 싶었는데 이 소리태풍하고 동선이 많이 겹치고 조금 압박을 많이 받으면서 이것도 좀 아쉬운 게 소리태풍을 이제 본예상이나 여기선 주력으로 때렸는데 현장에서 뭐 때문인지 하여튼 소리태풍을 제가 때리지를 않고, 왜냐면 1하고 2하고 또 동선이 제가 전개가 좀 겹친다고 저도 봤거든요. 그래서 마침 또 겹쳤어요. 근데 이제 이게 들어와서 그냥 생각대로 했으면 복승은 이제 아쉽게 3차를 해서 못 잡았더라도 3복승식에서 또 500배가 넘는 배당으로 정확한 주력 마권으로 또 기쁨을 드릴 수가 있었는데, 요건 또 메인 하이라이트 최대 승부처라 그래서 A급하고 최대 승부처 두 개 다 잡을 수가 있는 상황인데 좀 아쉬웠어요. 어쨌든 A급만 복승식 예상해서 주력으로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어쨌든 승부에서 지금 삼복승식을 한 이후에 3월달 이후로는 한 주 빼고는 그래도 매주 다 계속 승부를 잡아드리고 있어요. 지금 7월달이니까 3, 4, 5, 6, 4개월 동안 한 주 빼고는 전부 승부가 나와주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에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어떤 승리를 위해서는 뭔가 포지셔닝을 잘 가져가야 됩니다. 그런 흐름 안에 들어가 있어야 우리가 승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포지셔닝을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도 대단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배당 승부를 하고 있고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기다리지 않으셔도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승부처는 좀 고민을 많이 하면서 선택을 했어요. 제주교차 4경주를 A급으로 선택을 했는데 편성이 탐나 후에 정도가 대가리가 가는데 결정력이 그렇게 뛰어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뭐 배당과 좀 가까운 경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한 마리 과감하게 한번 노려보고 싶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 다음 제주마사랑 특별경주 제주 7경주를 A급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거는 비용질주란 말이 대가리가 안 돼. 이거 앞서 있는 말 절대 아니고요. 저는 부러질 소지도 높은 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이게 뭐 대가리가 안 돼. 저는 대가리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다들 이제 기본 걸음들이 다 있는 마필들이고 사연들이 있는 말들이기 때문에 편차가 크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저는 한 마리 좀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요번에 한번 입상의 호기를 만났다고 생각되는 마필 한두를 과감하게 노려보겠습니다. 특별 경주니만큼 최선의 승부가 기대가 되고 제가 노리는 말도 선전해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메인 프리미엄인데 요것도 상당히 난전이에요. 세네킨이 대가리 가는데 글쎄요, 이제 암말이고 이제 암말이라는 한계를 또 극복해야 되고 거리적으로도 또 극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행을 나가서 과연 수월하게 버틸 수가 있을지, 그래서 저는 애매하다고 생각하고요. 너무 과신하기에는 다들 이제 좀 능력들이 있는 말들이 많아요. 10번도 있고요. 1번 라스펀치, 이것도 암말이긴 하죠. 그 다음에 8번 스마디 전사, 2번 천지광풍. 그래서 요 정도 경주라면은 저는 한 마리 좀 사이즈나 능력에서 비벼볼 만하다, 밀리지 않는다, 그런 생각이 드는 마필 한두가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마필을 가지고 한번 좀 도전해 볼 그런 생각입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뭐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 메인 하이라이트는 서울 10경주 오늘 마지막 경주를 선택을 했어요. 이것도 뭐 장산몬스터가 2등급 경주에서 대가리로 가면 저는 배당과 가깝다 그렇게 생각해요. 이 말은 뭐 능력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이 상위 등급에서 막 이렇게 압도할 만한 그런 능력을 가진 그런 엘리트 코스를 밟은 말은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제 그런 경험이 쌓여가면서 이렇게 올라온 말이기 때문에 이런 말들은 오히려 대가리 가는 게 조금 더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약간 좀 인기도에서 멀어져 있는 게 낫지, 이게 뭐 이렇게 대가리까지 갈 정도면 이건 상당히 좀 부담스러워요. 이 말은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부담감을 이겨낼 만큼 말이 그 능력을 보여줄, 그 보통은 이제 엘리트 말이나 이런 말들은 인기도 많이 받고 하기 때문에 좀 말이 뛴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그 부담감을 다 이겨내면서 올라오는 그런 말들이기 때문에 그런 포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입상까지 하는 건데 그런 에너지들이 있어서. 근데 이런 장산 몬스터 같은 말은 그런 값어치가 있는 말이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부러지기가 너무 쉽습니다. 솔직히. 여기서 막 수월하게 이게 무슨 하위 등급이면 제가 봤을 때 이 3등급에서도 장산 몬스터 같은 말 대가리 가면 이게 편하게 입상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2등급이잖아요. 그래서 뭐 다 그 기본 걸음들이 있고 자존심들이 있는 말인데 이런 자존심들이 충돌하는 상황 속에서 이 정도 능력을 가지고 그냥 꼬랑지를 다 내리고 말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다. 그래서 장산 몬스터가 올 수는 있는 말이긴 하지만 이 정도로 타협하면 경마는 좀 어렵지 않나. 이런 말들은 부러지기가 너무 쉽다. 물론 이런 말이 들어올 확률이 다른 말보다 약간 더 높죠. 한 뭐 10번 뛰면 다른 말이 한 3번 들어온 다음에 이 말 한 4번 정도 들어오고 5번 정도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러나 그 정도 약간의 차이로 이 말을 노린다는 거는 경마는 잡으면 똑같이 주는 게임이 아니라 배당률대로 주는 게임이기 때문에 한 5게임을 잡아도 질 수가 있고 한 게임을 잡아도 5게임 잡은 사람을 이길 수가 있거든요. 저는 보통 10게임, 20게임을 잡는 사람, 연속해서 잡는 사람도 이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정도로 목표를 가지고 경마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장산 몬스터 같은 말은 타협할 필요는 별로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메인 하이라이트인데 한 마리 좀 저평가를 받고 있는 마필 한두를 좀 노려보면서 배당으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피드 베이브, 참 좋은 친구, 참 좋은 친구가 선행일 것 같아요. 참 좋은 친구. 다음 벌말대장, 황금럭키 이거 정도인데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재밌습니다. 이 경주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래서 메인 하이라이트 한 마리 놓고 승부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나름 고심하고 고뇌하면서 준비했던 승부처인데 오늘 아니더라도 경마는 항상 있으니까 팬 여러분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또 승부 매경주 배팅하지 마시고 하루에 한두 경주 잘 선택하시고 이렇게 좀 그게 어려우시다면 한 세네 개 정도 이렇게 선택하셔가지고 한두 개나 세네 개 안에서 꼭 배당으로 접근해 주시면 아마 또 크게 잊지 않고 재밌게 경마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승부처 브리핑이고요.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물러갑니다.